안녕하세요. 오늘은 무려 신상이 십오 종이나 나온 다이소 신상 스티커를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거는 이 십오 종 나오기 직전에 나온 신상이었는데요. 감성 풍경 스티커가 보라색, 파란색 버전도 있었는데 이번에 베이지색과 핑크색 버전도 나왔습니다. 이렇게 감성 풍경의 스티커들이 나왔습니다. 이거 예쁘다. 중 처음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건 이렇게 컨페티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뒤에를 보면은 구성들이 나와 있고 이거 하나당 다섯 장씩 들어있어요. 이 케이크 뭐 느낌의 컨페티부터 볼게요. 이렇게 디저트 컨페티, 미니 컨페티 있습니다. 디저트 컨페티 보겠습니다. 이렇게 홀로그램 재질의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여기는 민트초코랑 생크림 느낌이네요. 이렇게 다섯 가지의 예쁜 스티커들이 들어있었고 이렇게 미니, 미니 컨페티를 한번 보자면 이렇게 작은 조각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이런 컨페티가 굉장히 얇은 조각이 들어가 있어요. 이 정도면 다른 데코템들 안 사도 되겠는데요? 다음은 알파벳 스티커 팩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과일 세트랑 도형 세트가 있어요. 먼저 단순한 모양의 도형 세트부터 볼게요. 자글자글한 홀로그램이 들어간 꽃무늬의 스티커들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핑크색의 동그라미, 이건 초록색의 하트, 파란색 별, 둥근 네모의 보라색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다음은 과일. 먼저 이렇게 과-, 사과에 반토막 난 것과 전체, 그리고 글자 색깔까지 이렇게 다르게 들어가 있는 느낌이에요. 여기도 사과랑 비슷하게 복숭아인 것 같죠? 이건 레몬, 이건 아보카도, 이거는 가지인가? 이렇게 다섯 장 들어있습니다. 다음은 프레임 스티커입니다. 단순하게 A세트, B세트로 되어 있고요. 이번에 전체적으로 홀로그램 스티커들이 많이 있네요. 이런, 이런 식으로 사진들을 꾸며줄 수 있는 프레임 스티커입니다.
아, 이거 게임 컨셉 귀엽다. 그리고 B세트. 이렇게 케이크 느낌. 여긴 완전 키치키치. 여긴 체크 무늬에다가 멘트들. 오, 홀로그램에 보라색이 잘 어울리네요. 파란색. 이렇게 다섯 장 들어있었습니다. 다음은 공간 데코 스티커 팩입니다. 이 아이들을 제일 마지막에 겨우겨우 살 수 있었어요. 이것도 A세트 야외 풍경, B세트 실내 인테리어가 있는데요. 야외부터 보겠습니다. 무광 재질의 스티커인 것 같고요. 이렇게 정원 느낌. 우와, 나무가, 와, 이거 너무 예쁜데요? 길도 있고 퀄리티가 좋다. 와, 구름 봐. 헉, 대박. 비 오는 애도 있고. 물방울 바다, 와, 미쳤는데요? 다이소 <laughs> 왜 이렇게 열릴래? 음, 이렇게 도로나 이런 거, 계단 너무 좋은데? 이렇게 다섯 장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이것도 무광이고 이렇게 문이랑 커튼들, 그리고 피아노랑 뭐 의자, 소파 등등. 침대 귀엽다. 음, 계단이나 뭐 화분 이렇게 다섯 장 들어있었습니다. 다음은 제가 정말 이번에 대박이라고 생각했던 캐릭터 스티커 팩입니다. 이렇게 구성을 보면 캐릭터 스티커 두 장에 컨페티 한 장, 그리고 영어 스티커 한 장, 숫자 스티커 한 장 이렇게 해서 거의 그냥 이 하나만 있으면 한 장 닫고 뚝딱 할 수 있는 그런 세트인 것 같아요. A세트는 토끼, B세트는 곰돌이입니다. 그럼 A세트 토끼부터 볼게요. 이렇게 숲속을 다닐 것 같은 토끼 홀로그램 잘 자글자글. 그리고 이렇게 너무 귀여운 핑크핑크한 토끼들. 그리고 이런 색감이 잘 어울리는 컨페티. 그리고 이렇게 알파벳 숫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약간 쿠키 느낌? 숫자 스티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 곰돌이. 여기도 홀로그램 스티커고요. 이번엔 민트 초코가 좋은가 봐요. <laughs> 곰돌이가 초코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조각 너무 귀엽지 않나요? 꿀 들고 가는 곰돌이들. 여기는 디저트 관련 곰돌이네요. 이것도 디저트 관련 컨페티. 아, 이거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것도 약간 구름 모양이 들어가 있는 그런 파스텔 색감의 알파벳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알록달록한 둥글둥글한 숫자 스티커가 들어가 있어요. 다음은 에폭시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두 장씩 들어가 있고요. A세트, B세트 있습니다. 이렇게 볼록볼록한 재질의 스티커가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가 들어있고요. 이것도 볼록볼록한 핑크색, 보라색 스티커. 여기는 이렇게 약간 도형과 곰돌이, 나비와 물방울. 어, 너무 예쁘다. 포인트로 써주기 너무 좋겠죠? 다음은 유브이 실 스티커 팩입니다. 이거 두 장 들어있고요. 이렇게 A세트, B세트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홀로그램 느낌의 이런 만지는 재미가 있는 스티커, 폭죽 스티커, 파랑파랑한 스티커. 여기 이렇게 브라운 confetti, blue confetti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홀로그램 스티커 팩입니다. 이렇게 다섯 장 들어있고요. 이렇게 첫 장 보이는 대로 홀로그램 들어가 있는 스티커. 이렇게 다섯 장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다이소 최고 열일 신상 스티커 무려 십오 종을 봤는데요. 여러분들도 구매하실 의향이 있으면 얼른 달려가서 구매해보세요. 개인적으로는 캐릭터 스티커 팩이랑 공간 데코 스티커 팩 진짜 추천해요. 너무 예뻐요. 그러면 다음에 또 신상이 있으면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